안녕하십니까? 2025년 10월 3일 뉴스 특보입니다. 지난 여름 우리 사회를 큰 충격과 비탄에 빠뜨렸던 동탄 아파트 주차장 일가족 사망 사건과 관련해 추가적인 분석과 함께 최신 정보가 입수되어 심층적으로 전해드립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은 한 가족의 삶이 어떻게 소리 없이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선택에 이르게 되었는지를 가슴 아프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사건의 전말과 함께 우리가 이 비극에서 무엇을 배워야 할지, 그리고 유사한 비극을 막기 위해 사회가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할지에 대해 심도 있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사건의 발단부터 현재까지의 조사 상황, 그리고 그 배경에 깊이 자리한 사회경제적 문제에 이르기까지 모든 면모를 상세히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깊은 관심과 성찰을 부탁드립니다. 지난 2025년 7월 14일 한 평범한 여름날의 오전 10시 20분경 경기도 화성시 동탄 신도시의 한 대단지 아파트 지하 주차장은 평소와 다름없이 고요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요함 속에서 끔찍한 비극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주차되어 있던 승용차 안에서 40대 부부와 아직 채 피어보지도 못한 10대 자녀 2명, 이렇게 소중한 4명의 생명으로 이루어진 일가족이 숨진 채 발견되는 참담하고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웃들은 물론 대한민국 전체가 큰 슬픔과 의문에 잠겼습니다. 평범하고 단란해 보였던 한 가족의 삶이 어쩌다 이토록 비극적인 종말을 맞이하게 되었을까요? 이 사건이 세상에 알려지게 된 경위 또한 우리의 가슴을 더욱 아프게 만들고 있습니다. 사건 당일 오전 9시 30분경 숨진 40대 남성 어씨의 자녀가 평소처럼 등교하지 않고 학교 측에 아무런 연락도 없자 자녀가 다니는 초등학교에서는 이를 이상하게 여기고 경찰에 실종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경찰은 즉시 어씨 부부에게 연락을 시도했으나 이들 역시 휴대폰이 꺼져 있거나 연락이 닿지 않는 등 특이 동향을 보였습니다. 이에 따라 경찰은 어씨의 자택을 방문하여 수색하던 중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발견된 차량 안에서 비극적인 현실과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평화로워야 할 주차장에서 발견된 이들의 모습은 단순한 실종이 아닌 돌이킬 수 없는 죽음의 그림자였습니다. 그들을 죽음으로 이끈 직접적인 원인, 그리고 그들이 마지막 순간에 느꼈을 절망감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경찰 수사 과정에서 차량 안에서는 사망한 남성 어씨가 직접 작성한 것으로 강하게 추정되는 유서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유서에는 그의 사업 실패와 그로 인해 감당하기 어렵게 불어난 막대한 채무, 그리고 더 이상 정상적인 생활을 영위하기 어려울 정도의 극심한 경제적 어려움을 절절하게 토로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적 곤궁함을 넘어선 삶의 모든 희망이 사라져버린 듯한 깊은 절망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또한 현장에서는 극단적인 선택을 암시하고 실행에 옮겼을 것으로 추정되는 도구들이 함께 발견되어 경찰은 일가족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 가능성에 가장 큰 무게를 두고 정밀하고 다각적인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이들이 얼마나 깊은 고통 속에서 마지막 결정을 내렸을지 짐작하게 합니다. 사건의 진실을 규명하고 사망에 이르게 된 정확한 원인을 과학적으로 밝혀내기 위해 숨진 어씨 부부와 자녀들의 시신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부검 의뢰되었습니다. 부검 결과는 사건의 최종적인 퍼즐을 맞추는데 중요한 단서가 될 것입니다. 정확한 사인이 밝혀지는 대로 추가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아울러 아파트 주차장 내에 설치된 수많은 CCTV 영상에 대한 면밀한 분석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분석 결과 어씨 가족이 함께 차량으로 이동하는 모습은 여러 차례 포착되었으나 외부인의 차량이나 인물이 주차장 내부로 침입하거나 이들 가족에게 접근하는 어떠한 흔적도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외부 요인에 의한 타살 가능성은 사실상 배제된다는 강력한 증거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경찰은 이번 사건을 가족 구성원들이 외부의 강요나 침해 없이 스스로 선택한 극단적 결정으로 보고 수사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번 비극적인 사건의 핵심적인 배경으로는 단연 생활고가 지목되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바에 따르면 사망한 어씨는 최근 뜻하지 않은 불운으로 인해 예기치 않은 부상을 당했으며 이로 인해 오랜 기간 본업을 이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생계를 책임지던 가장으로서 직업활동에 제약이 생기면서 가족의 수입원은 급격히 줄어들었고 이는 곧 극심한 경제적 어려움으로 이어졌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그는 과거 진행했던 사업이 실패로 돌아가면서 이미 상당한 액수의 채무를 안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의 직업 상실은 그야말로 치명타였을 것입니다. 한 가정을 지탱하던 기둥이 흔들리면서 가족의 경제적 고통은 그 누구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심각한 수준으로 치달았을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유서에 담긴 어씨의 절절한 고통의 메시지는 이들이 얼마나 깊은 절망의 늪 속에서 헤매었고 얼마나 고립된 채 홀로 싸웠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마지막 선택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우리 사회의 구조적인 문제점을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씨 가족은 우리 사회의 안전망 안에서 보호받을 수 없었던 것일까요? 조사 결과 어씨 가족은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과 같이 정부의 직접적인 복지 혜택을 받는 대상에는 해당하지 않았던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사회의 복지 시스템이 포괄하지 못하는 이른바 복지 사각지대의 존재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심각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사회의 복지 시스템은 어디까지 이들의 비극을 사전에 감지하고 개입하여 막을 수 있었을까요? 명백한 빈곤층은 아니었지만 한순간의 불운으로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중산층의 붕괴는 아닌지, 그리고 이들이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통로나 용기가 부족했던 것은 아닌지 다각적인 성찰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삶의 무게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무거워지고 더 이상 기댈 곳 하나 없다고 느꼈을 때 우리 사회는 어떤 따뜻한 손길을 내밀 수 있었을까요? 유서에 담긴 어씨의 마지막 절규, 그리고 그 가족의 고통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책임감을 느끼게 합니다. 경찰은 현재 어씨의 과거 사업 실패 경위와 정확한 채무 관계의 규모, 그리고 갑작스러운 실직이 이번 비극적인 사건에 어떠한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 다각도로 심층적이고 면밀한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조사를 통해 우리는 단순히 사건의 표면적인 사실만을 파악하는 것을 넘어 이들이 처했던 절박한 상황과 사회적 고립의 깊이를 이해하고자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이해는 미래의 비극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이번 동탄 아파트 일가족 사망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우리 사회가 가진 어두운 단면과 취약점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을 발견하고 그들에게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방식으로 도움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사회적 시스템과 공동체의 역할에 대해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깊이 성찰하고 근본적인 개선 방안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남의 불행으로 치부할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고통 속에 홀로 남겨져 더 이상 희망을 찾지 못하는 이들이 없도록 우리 사회 전체가 적극적인 관심과 함께 실질적이고 제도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사회 전체가 나만 아니면 된다는 이기적인 태도를 버리고 우리 모두의 문제라는 인식 아래 연대하고 협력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 주변에서 우울감이나 말하기 힘든 고민으로 고통받으며 삶의 벼랑 끝에 서 있는 분들이 있다면 그들을 외면하지 마시고 망설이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따뜻하게 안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작은 관심과 손길이 한 생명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언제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다양한 상담 창구들이 24시간 열려 있습니다. 자살 예방 핫라인 1577-199, 희망의 전화 129, 생명의 전화 1588-9191, 청소년 전화 1388 등 다양한 곳에서 여러분의 용기 있는 전화 한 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들 기관들은 익명성을 보장하며 전문적인 상담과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비극을 잊지 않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 나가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동탄 아파트 일가족 사망 사건에 대한 심층 보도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디 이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기를 바랍니다.